몰랐으니까 저희가 그랬겠죠. 몰랐으니까 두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? 맞잖아.
아빠도 좀 너무하잖아 솔직히.
두 사람 뭐 하는 사람인데?
아빠 맨날 여자애들만 챙기고 우리는 홀드하잖아요.
야, 꺼져, 야. 야, 꺼져, 야.
아, 나 할게요.
야.
진짜 X에서 못 해먹겠네.
야, 다 꺼져. 야, 꺼져. 야, 꺼져. 야, 야, 나가.
오, 예.
다 나가. 아씨.
오빠 왜?
여자애들 다 어디 갔냐?
그러니까 애들 다 어디 갔어?
아이씨, 네가 엄마면은 여자애들 네가 관리 제대로 해야 할 거 아니야.
아니 씨, 내가 관리 못한 게 뭔데? 오빠가 남자애들만 챙기니까 여자애들 겉도는 거 아니야. 뭘 화야. 오빠 뒤에서 얘기 많이 나와.
야, 남자 새끼들은 씨발 여자 챙긴다 뭐라고, 여자 새끼들은 씨 남자 챙긴다 뭐라고.
너 솔직히 남자애들만 챙기잖아.
야, 여자애들은 씨 일 시키면 제대로 일했어?
걔네가 일을 하니까 오빠한테 돈을 갖다 주는 거 아니야?
지금 봐봐, 이게 일하냐고.
돈을 갖다 주면 네가 네 혼자 다 쳤으니까 애들이 갖다 주기 싫은 거 아니야. 네가 남자애들만 챙기니까 여자애들이 돈을 갖다 주기 싶겠냐. 나라도 안 갖다 준다 씨.
내가 돈을 나한테 써.
니한테 쓰지. 아, 남자애들 뭐 쳐 사주고.
아, 씨발, 기다려봐. 씨, 진짜.
아,
여보세요.
아, 아빠 왜?
야, 너 어디야?
아, 나 애들이랑 있어. 아, 나 이따 전화할게. 나 애들하고 얘기하고 있어, 아빠. 아, 끊어, 끊어.
야! 씨, 진짜. 야, 이게 말이 되냐? 전화를 안 받아?
또 전화. 야, 마라탕 시켰냐?
야,
애들이 오해하는 거야?
집안 꼬라지 잘 돌아간다.
나한테 지랄 책임 전가하지 말고 이게 맞냐고. 투명하게 해야 될 거 아니야, 오빠. 지들이 돈을 다 갖다 바치는데 남자애들만 챙기니까 애들이 그러고 싶겠냐고. 연락 나라도 안 받겠다.
내가 남자애들만 챙긴 거 봤어? 야, 말 똑바로 해.
맨날 남자애들만 챙기잖아. 나보다 더 챙겨. 내가 여자애들 못 챙기게 뭔데.
네가 엄마로서 역할 제대로 했어?
나 애들이랑 사이 좋아.
아씨, 꺼져 됐어. 아씨.
새끼 아니야, 씨. 어. 야, 니네 아빠 전화 왜 다 돌려? 정신 나갔어? 아니, 씨발. 그래도 아빠는 아빠잖아. 미친 아니야, 이거. 야, 니네 지금 다 모여. 다 모이라고!
아.
뭐야?
아, 형님. 네.
이 새끼는 아무튼 귀여워. 어? 무슨 말 하고 싶어서 왔어? 아, 뭐야, 뭐 문제 있어?
아니, 그게
뭐야, 왜 이렇게 얼어 있어? 괜찮아. 말해. 턱 더 늘어나고 싶어? 바로 하자. 응? 아, 얼지 말고 말을 해.
아니, 저희
형이 뭐 무서운 사람도 아니고.
아니 그 수금.
아이씨, 무슨 말이야? 수건 뭐?
예?
아, 뭐 밀린 거 주러 온 거야?
예? 아,
아, 그럼 빨리 줘. 어. 아이씨, 새끼야,
네. 네.
수건 밀린 거 있으면 줘.
아니, 이번 달 수금이 안 돼가지고.
아이씨, 무슨 말이야 그게.
아니, 지금 애들이 다 나가가지고.
애들이 뭐? 그게 무슨 상관인데? 나랑 관련 없는 얘긴데? 아, 돈을 줘야지, 씨발.
아니, 그니까 저희가 항상 모아서 드렸던 돈 있지 않습니까? 그 돈 드리면은 형님이 좋은 자리 만들어주신다고 해서.
아, 자리는 씨, 형이 알아서 내주는 거잖아. 네가 자꾸 이렇게 보채면 씨, 있는 자리도 없어져.
근데 지금 6개월째 드리기만 했어가지고 저희도 지금 사정이 안 돼가지고 애들도.
아, 씨발 새끼.
어. 야.
예?
그러니까 뭐 씨, 돈을 줘야 할 거 아니야 지금, 그지? 어?
아니,
뭐 6개월? 어? 야, 형이랑 알고 지낸 지가 얼마 되는데 네가 지금 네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형이 섭섭하지.
죄송합니다.
어, 너무 섭섭한데 지금?
아, 그게 아니라 저희 애들도 좀 생활이 안 돼서 다 나가는 상태.
그러니까 무슨 애들 다 나갔다며 씨발. 야, 담배 그만 줘.
죄송합니다.
배 썩어.
예.
어? 너는 씨 오냐오냐 해주니까.
아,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이,
아, 난 다 뭐 말 필요 없고 그냥 돈을 내놓으라고.
저도 좋은 자리 이제 필요 없고 그냥 저희 돈만 다시 받으면은 저희 애들하고 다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.
그러니까 지금 애들 관리 못하는 걸 가지고 지금 형 핑계를 대는 거네.
아, 아니, 그게 아니라
그리고 지금 형 삥을 뜯는 거네.
아,
아, 무섭다. 아, 존나 무섭다, 야.
사정이.
아, 승규 씨, 무섭네. 어? 아, 고개 들어봐. 고개 들으라고. 고개 들으라고. 삥 뜯으러 온 거잖아.
죄송합니다.
아, 돈 없어. 승규야, 형이 돈이 없어. 아, 네가 돈을 안 갖다 줘가지고 돈이 없다니까? 아, 나도 돈 주고 싶은데 돈이 없네. 어떡하지? 그리고 자리는 형이 씨, 알아서 만들어주는 건데 이렇게 붙이면 어떡해.
아니 이제
어? 야, 그리고 애들 나간 게 내 잘못이야?
예.
네가 애들 관리 못한 거 아니야, 그지?
예.
어.
근데 이제 자리가 필요 없고 그냥 저도 제 갈 길 가야 할 것 같아가지고.
어딜 간다는 거야, 그러니까. 네가 G.O.D야, 씨, 새끼야? 어? 승규야.
예.
그러니까 형이 진작에 씨발 여자애들 데리고 일 시키라고 했잖아. 아, 그러면 이런 일이 없잖아, 그지? 어? 돈이 밀릴 리가 없잖아.
예.
어? 아, 내일까지 여자애들 다 세팅해놔.
아, 근데 여자애들은 그 일을 다 하고 있어가지고.
아, 지금 형 말꼬리를 네가 몇 번 잡은지 알아? 애들 준비해놔.
근데 그런 일을 애들이.
그런 일 뭐. 돈 되는 일을 해야 할 거 아니야, 그지? 어? 네가 지금 못 데려 돈을 못 가지고 오니까 형이 이러는 거 아니야, 그지? 형이 일 시켜준대잖아, 지금, 그지?
아, 근데 그런 일을 시킬 수가 없어가지고.
어? 애들 세팅하라고. 야,
예.
뭐? 야, 너네 아빠가 너무 싸가지가 없다, 그지?
아니, 죄송합니다.
어?
제가 하겠습니다.
야,
형님, 제가.
야, 새끼야. 어, 왜 이렇게 얼어있어? 괜찮아. 어려. 새끼야, 밥 오냐, 오냐.
담배 이제 그만 여기서 좀 진지한 거 몇 번 가자.
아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
어?
근데 네가 뭐 할 수 있다면서 그거 안 한 거잖아.